여기서 절대 뛰지 마시고 천천히 걸으시면 돼요.
<laughs> 인도인데 이렇게 신호등이 없는 거리를 지금 걷고 있답니다. 위험천만이죠. 오토바이가 막 싱싱 날리는데, 근데 그래도 안전하게 걸어간답니다. 천천히 천천히 뛰지만 않으면 된답니다. 여기선 뛰지만 않으면 된답니다. 오토바이. <laughs> 우후!
자, 옆에 어, 로보텔 보이시죠?
네.
로보텔 바로 옆에 건물 큰 거 보이세요?
봤어요. 아직 안 보여요.
아직 안 보여요? 빨간색으로 번쩍번쩍 거릴 텐데.
배에서 봤어요. 예. 프로포즈 한다고요?
아니 아니요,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어, 거기 지나가다 보일 거예요. 잠시만요.
<laughs> 가지고 놀아요.
자, 이제 오른쪽에 있어요.
이미지 알았어.
네, 돌아가면 보시면 돼요.
빨리 봅시다.
안경을 안 끼니까 눈에 뵈요?
여기 여기가
어, 이거 바로 지나갔어요.
스카이 라운지 간다 그랬잖아.
I don't know.
호텔 스카이 라운지 올라간다 그랬어.
오, 지금?
어.
오.
지가 쏜대 오늘.
어디서 보여?
오.
아, 바로 앞에 보이세요? 대각선으로 된 거 큰 건물이요? 아, 보이시나요? 타원형으로 된 거요? 자, 저게 뭘까요? 저 건물이 대체 뭘까요?
왜 그 뭐야 월드컵 왜 이거 이거
아, 저기 지금 보이는 거예요, 저쪽에.
아, 지금 못 봤어요.
예. 아, 예?
타원형이 돼서 월드
어, 맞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어 시청?
예. 아, 그래요?
어
아, 아.
단양 시청.
여기, 어, 국화가 연꽃입니다. 예, 여기 국화가 연꽃이라서 연꽃을 형성해서 만든 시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시청 같지가 않죠?
어, 어, 예.
아, 그래요?
음,
아니, 저기 건물에 다 들어가요? 저 뭐예요 대체 시청에서?
진짜 개방적인 생각으로 시청 만들었다.
아, 시청이 높아도 너무 높아. 그 다음에 엄청 넓고요. 예, 그러니까요.
아, 제가 그 얘기는 해드-, 해드렸나요? 관공서 들어갈 때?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안 했어요?
예.
자, <clears throat> 관공서, 관공서 들어갈 때는요, 여기는요, 슬리퍼 안 되고요, 그냥 반바지 같은 거 안 됩니다.
응.
차려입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말이 있어요. 자, 공무원을 부모님 보듯이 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 실제로 정말로 여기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허.
자, 그런데 공무원을 부모님 보듯이 안 하는 공무원이 있죠. 자, 뭐 누굴까요?
아유.
다 공무원한테 깍듯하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깍듯하지 않고 싸우는 공무원이 있습니다. 와, 정답입니다.
아, 머리 되게 좋아.
<laughs>
<laughs> 머리 되게 좋아.
예, 교통경찰.
예.
당연하죠. 내 돈 뺏어가는 사람이니까.
그렇죠.
<clears throat> 공무원을요, 여기서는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우리나라 사람들도 공무원이 옛날에는 월급이 적었잖아요. 그렇죠?
응, 응.
여기도 마찬가지로 월급이 작습니다.
아,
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예.
음,
그런데 교통경찰은 돈 많이 벌, 많이 벌어요. 어, 아,
음,
무슨
아, 그냥 대놓고 달라 그래요. 근데 그때 대놓고 안 주잖아요.
정말인가?
음.
오토바이 뺏어갑니다. 예, 그리고 경찰서 가서 오토바이를 찾으려고 가잖아요.
오, 음,
나는 헬멧 것 때문에 걸렸어. 그런데 별의별 각종 죄가 쭈르르륵 나열돼 있습니다. 그래갖고 벌금 엄청 많이 내요.
어이,
차라리 돈 주고 그 자리에서 해결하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뭐 우리나라 옛날이라고 보시면 되죠.
음,
우리나라도 뭐 그렇게, 그렇게 했잖아요.
대놓고 돈 달라고 그랬어요.
음,
맞아.
예.
맞아요.
그 다음에 옛날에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만 원 주면 오천 원 거슬러 줬잖아요.
음.
운전할 때 뒤에
<laughs>
<laughs> 예, 거슬러 주고 했잖아요. 그쵸?
음.
그 다음에 저번에 왔던 그 중국집 사장님이 저한테 말을 하, 해주시더라고요.
여보, 여기, 여기, 손톱.
자기네 식당에서, 어, 식당에서 그 경찰들이 와갖고 먹는데 돈도요, 세 갖고 안 나눈대요. 그냥 이 정도 복불복으로 이 정도 넣어갖고 이 정도 나갖고 이렇게 한대요.
음, 오, 어휴.
하도 돈이 많아서.
제가 옛날에 우리 친구 남편이 음주운전하다 걸렸대요. 옛날에.
예, 예.
그래 경찰이 잡아가지고 따라오라 그랬대. 그래서 으쓱한테 가봤는데 백만 원짜리를 주고 오십만 원을 거슬러 달라 그랬대요. 그랬더니 자기를 여기 부츠를 탁 열더니 거기서 돈을 거슬러 줬는데 오십만 원을 거슬러 달라 그랬잖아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백사십만 원이더래.
음, 벌었네?
아, 그래요?
아침에 집에 와서 보니까 지갑 열어보니까 백사십만 원이더래.
예.
그러니까 그, 저, 그 경찰이 십만 원짜리 다섯 장을 준다는 거를 백만 원짜리하고 십만 원짜리 네 장
십만 원짜리 숨겨갖고 백만 원짜리 하나에.
내장.
해가지고 백사십만 원을 받은 거야. 그래서 자기는 술 먹고 사십만 원 벌었다고.
아, 좋네.
<laughs> 그게 굉장히 오래된 얘기예요.
근데 그 경찰은 돈을 줄지도 몰라. 얼마 받는지
줄지도
모르죠.
몰라.
예, 모르죠.
모르지. 옛날에 그 말 있잖아요. 그 사이렌 타고 그 하는 게 일 년 이상 안 준대잖아요.
일 년 있으면 어, 맞아. 집 산다고 그랬어.
맞아요. 십삼 달러.
딱 일 년 하면 집 산다고.
예.
그게 고증, 고증이라 서로 가려고 그랬었지.
예.
윗사람한테 돈을 바쳐야지만 좋은 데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윗사람한테 돈을 바쳐야 돼요.
아, 지금 오토바이가 너무 많다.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행복지수가 낮잖아요.
아,
그 이유는요, 여기는 행복지수가 의외로 높습니다.
어,
네, 왜 그런 줄 아세요? 자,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뒷집, 옆집, 앞집, 내 친척들, 친구들 중에서는요, 분명히 부자는 분명히 있습니다.
응, 응,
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교를 하게 되면 돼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응,
앞집, 뒷집, 옆집, 친구들 다 합해봐도요, 나랑 비슷하게 살아요. 예, 나랑 비슷하게 삽니다.
응,
그런데 정말 잘 사는 사람들은 많잖아요.
응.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이건희하고 질투를 하지 않잖아요. <laughs> 그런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
동경을 하지 질투는 안 하잖아요. 너무 차이가 벌어져 있으니까.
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부자랑은요, 급이 다 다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동경은 할지언정 질투를 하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내 가까운 사람이 부자면은 질투를 할 텐데 그게 아니니까.
음,
그러니까 여기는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겁니다. 자기네들이 월급이 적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인터넷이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는 어, 중국처럼 통제를 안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회가 뭐냐면 어, 식당 같은 데 가잖아요. 그러면은 캐셔 하는 애들은 캐셔만 해요. 캐셔 하는 애 보고 저 바닥 닦으라고 하잖아요. 더럽다고. 안 닦아요. 나 캐셔로 왔는데 왜 시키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근데 얘네들은요, 나 월급 이거 주면서 아니면 더 줘야지 이 생각을 함-, 합니다.
음,
아니, 베트남 지엔피가 얼마예요?
지금 삼천오백 불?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것도 많이 오른 거예요. 이제 계속 오르고 있죠, 여기는요. 근데 아직까지 갈 길이 멀죠. 저기 태국을 라이벌로 생각하는데 태국이랑 격차가 되게 크죠. 근데 태국이 솔직히 근처 동남아시아 사람들이요, 베트남을 부러워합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자기네들은 함정에 빠졌거든요. 더 이상 올라가질 않아요. 올라가질 못하는데 여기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올라가 거기 주위에 태국이나 막 이런 나라들은요, 관광업으로 먹고 살죠. 예, 제조업도 있긴 하지만 제조업이 거의 망했습니다. 근데 이 나라는요, 우리나라가 롤모델이라서 제조업 중심이에요. 관광 중심이 아닙니다.
오,
어, 이제는 시간이 딱 데이트하러 나갈 시간이죠. 연인들이 많이 타고 놀러 나가는 시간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부 쌍쌍해.
자, 그런데 젊은 사람 둘이서 탔는데 앞 사람을 안 잡아.
음, 예, 응.
안 잡으면 알아요.
그러면 오빠 동생 사이. 예, 그러면 오빠 동생 사이입니다.
아,
저거 안 잡어.
저 가운데 있는
세상에 애들을 저렇게. 내가 얘기했잖아, 자가용이라고.
전 여기 오토바이 한 대 갖고요. 다섯 명, 저 네 명은 탔네요.
오, 진짜 앞에 사이.
네, 전 다섯 명까지도 탄 걸 봤어요.
내 뒤에 사람 똥방도 안 가요.
그것도 성인 남자 다섯 명.
발리 가니까 엄마하고 아빠가 운전하고 뒤에 엄마가 타는데 중간에 애를 셋을 앉히더라고.
자가용이야, 자가용.
그러니까 여기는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동물들도 중심, 아, 중심 감각이 뛰어난 것 같아요.
우와.
원래 앞에다 태우잖아요, 강아지를요.
응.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 근데 뒤에다 태우는 것도 봤어요, 저 호치민에서는.
오.
애기들, 애기들. 아까 내가 막 했는데 눈이 많이 해피하잖아. 나도 우리 우리 뭐, 뭘 보고 막 이렇게 손 흔드는지 몰라.